안녕하세요, 펭귄통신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애플이 MR 헤드셋을 공개했습니다. 어떤 제품인지 바로 알아볼까요? 지난 5일이죠. WWDC에서 애플의 야심작인 MR 헤드셋 비전 프로가 공개됐습니다. 비전 프로는 2014년에 공개된 애플워치 이후 애플이 9년 만에 내놓는 야심작인데요. 애플은 비전 프로를 착용형 공간 컴퓨터라고 지칭하면서 아이폰 이후 완전히 새로운 플랫폼의 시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비전 프로는 디스플레이를 포함한 전면부와 밴드로 된 후면으로 나뉘는데요. 전면부에는 12개의 카메라, 5개의 센서, 6개의 마이크, 마이크로 OLED 디스플레이 2개를 탑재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2300만 픽셀과 4K 화면을 제공합니다. 특히 두뇌 역할을 하는 프로세서는 애플의 자체 칩셋인 M2와 새롭게 개발한 R1을 장착해 듀얼 칩 구조입니다. R1 칩셋은 12개의 카메라, 5개의 센서, 6개의 마이크에서 들어오는 입력 신호를 처리하는 칩셋인데요. 눈 한번 깜빡이는 시간보다 8배 빠른 12밀리초 안에 새로운 이미지 화면을 스트리밍한다고 전해졌습니다. R1 칩셋의 빠른 처리 속도로 지연 시간을 줄여 디스플레이 멀미를 최소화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비전 프로의 12개의 카메라 중 아래를 보는 카메라가 4개인데요. 컨트롤러 없이 손과 눈만으로 정교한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는 카메라가 전방에만 있으면 힘들겠죠? 더 정밀한 움직임을 위해 하단 카메라 4개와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 비전 프로 안에는 눈동자 추적을 위한 IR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공간 음향 시스템의 강화도 핵심인데요. 음향이 사용자를 둘러싼 환경에서 들리는 것 같은 느낌을 주고 음향과 공간의 조화에 집중했다고 합니다. 각각 오디오 포드에는 2개의 개별 증폭 드라이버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 드라이버는 사용자의 두상이나 귀 형태를 기반으로 개인 맞춤형 공간 음향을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비전 프로는 어떻게 사용하는 걸까요? 비전 프로는 별도 컨트롤러 없이 눈, 손, 음성 제어가 가능합니다. 시선을 고정하거나 움직여서 앱을 열고 두 손가락을 맞대어 꼬집듯이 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 손목을 위아래로 움직여서 스크롤하거나 목소리로도 지시할 수 있습니다. 비전 프로는 색다른 혁신 기능인 아이사이트도 같이 선보였습니다. 비전 프로를 착용한 사람에게 가까이 가면 기기가 투명하게 느끼게 돼 사용자의 눈이 보이는 기능입니다. 사용자도 주변 사람을 볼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사용자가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시각적 표시도 해줍니다. 애플 기기 최초로 3D 카메라를 탑재해서 비전 프로를 통해 아이클라우드 사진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또 매직 키보드, 매직 트랙패드도 지원해서 사용자가 작업에 맞는 공간을 구성해 멀티태스킹도 가능합니다. 외장 배터리로 구동할 때 최대 2시간까지 사용 가능하고 전원이 연결된 경우 하루 종일 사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언제 출시되고 가격이 얼마일까요? 비전 프로는 내년 초 미국에서 우선 판매되고 내년 중 판매 국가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가격은 약 456만원부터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자이스 커스텀 광렌즈와 기타 액세서리는 별도 판매라고 합니다. 소비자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돈만 있었으면 사고 싶다, 아직 대중화 단계지만 대단한 성과다 등의 긍정적인 반응이 있는가 반면 말만 거창하지 기존 VR 기기랑 다를 게 없다라는 댓글과 가격에 대해 놀라는 반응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비전 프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판매 중인 MR 헤드셋 중에 가장 비싼 비전 프로, 과연 성능으로 대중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